라이브도.
저 앞에까지 와. 올려, 올려, 라인 올려.
오.
어?
아, 우리, 무리할 필요는 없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다행.
오.
우,
오늘 진짜 만나고.
과열됐어. 어제 파라과이보다 더 재밌는데?
어?
어제 파라과이랑 했잖아. 봤어? 우리 이겼어.
나 갔잖아. 왔잖아.
언제?
나 어제 와 있었잖아.
어, 그래. 어, 왔었지.
저기서 혼자 보고 있었잖아요.
아, 진짜?
아니, 인사했잖아요, 우리.
아니, 파라과이, 파라과이.
아, 파란.
국대. 파라, 파라과이.
파가 진짜 얘기하고 있는데 딴 소리 하고 있네.
포스트, 딴
아줌마 국대요. <laughs> 안산 더 퍼스트 말고 파라과이.
어, 아, 진짜.
술 먹었어?
파라과이. 어제 술 먹었잖아.
아직 안 깼나?
<laughs> 술 먹으면서 봤잖아.
응, 응. 그럼 오늘 낮술 해야지.
어, 됐어.
주원이 거, 주원이 거!
아우.
그치?
어, 어.
가자, 달려, 달려, 앞으로 가!
어, 민성이, 민성이. 전민성.
다시, 다시.
그렇지. 유민아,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유민아, 그냥 해. 나이스.
또 때려!
아유. 왜 안 들어가?
어.
들어가야지.
코너킥, 코너킥.
아, 그냥 때렸어.
멈칫하면 안 돼. 바로바로 해야 돼.
어느 순간부터 주원이가 코너킥을 잘 못 찾는.
저 태양은 왜 빨간 입고?
못 올렸.
그런가 봐.
아유, 아유, 어떡해.
잘못 입고 왔나 봐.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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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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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유준이?
뭐야?
그치. 괜찮아, 괜찮아. 해.
또, 또, 또.
해. 호황이 달려.
됐어.
그,
야, 나 됐어, 됐어, 됐어.
그렇지.
오, 씨, 오, 씨.
Nice. Nice.
화났어, 지금.
어, 화났어.
화났어. 화가 났어.
어, 씨, 오.
오, 오, 삐. 오.
재밌다.
어. 아, 아까비. 또 우리 거 아니야? 우리 거 아닌가? 우리 맞잖아. 응. 아유, 아까비. 응. 오! 나이스. 오, 유준이 역시 헤딩.
아니, 발로 났어, 발로.
아, 그래요?
발로 났어.
<laughs> 죄송합니다. 화면으로 보니까 뭘로 넣는지. 헤딩으로 넣은 줄 알았네.
어, 알 먹었어, 알 먹었어.
응.
알 먹었어, 알 먹었어.
그렇지. 잘했어. 오, 오, 괜찮아, 괜찮아. 어. 오.
뭐야, 뭐야, 뭐야.
야, 씨.
뭐 한 거야, 뭐 한 거야. 오.
오.
우리 거야?
응. 주원이 뛰어. 주원이, 주원이, 왼발. 그렇지.
아우.
아우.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까비.
나이스. 정신 차려야 돼.
냉수로도 꼭 해야 된다고 얘기해줘.
왜?
냉수로다 이걸로 마사지 좀 해주래.
뭘 해야 되는데?
발목 아프대?
아, 얘 허벅지 어제 맞았나 봐.
아, 그러니까. 어제 아프겠더라. 잘 뛰는데?
엄마가 그래?
잘 뛰는데. 그렇지. 좋아. 주원이.
아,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까비, 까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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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후. 애들 너무 과격한데?
거친, 거친.
프리킥이네.
오, 진짜.
오리, 오리. 엄청 늦게 날아.
오리가 날아?
오리 날다.
그럼, 오리 날아. 왜 이래.
오리 날죠?
어, 날아, 오리야.
오.
어.
안 돼. 큰 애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붙어. 나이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어, 그렇지. 어, 나이스. 오, 좋아, 좋아. 야, 따라 올라가 줘야지. 따라 올라가, 빨리.
빨리 빨리 몰라.
빨리 올라가 줘야 돼. 아. 그치. 아이고.
끝까지.
끝까지.
주원이 거.
살았어. 그렇지.
아이, 맞아.
어. <laughs> 따라 올라가야 돼. 예, 그렇지. 예, 어떻게 도와줘야지. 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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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속공이다, 속공이다, 속공.
오!
응.
광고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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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광고 아니야.
응. 왜?
뭐야.
업사이드?
없어서 아니야.
업사이드인가. 안 돼, 안 돼. 오, 어.
안 닿았어.
우리 거 맞아. 어?
음.
우리 거지? 응. 소심한 머리. 응.
수비 붙어줘.
그렇지. 오, 유민이! 할 수 있어. 유민이 할 수 있어.
아, 업사이드가 보다.
응. 아유, 귀여워. 아우가 완장이야? 어, 그러네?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지원이가 이긴다!
아, 끝까지 가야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골키퍼가 나와.
붙어, 붙어. 붙어, 붙어. 아, 왜 압박을 안 해?
오, 그렇지. 민성아! 그렇지! 아씨, 오늘 잘했네.
그래.
그러니까. 다리가 아파요. 오늘 아파요.
나 의자 두 개나 갖고 왔는데 못 앉아. 저기 앉아. 의자 있어.
아니, 저기, 아니, 주원이.
아, 그래?
주원이 다리 아파.
아. 의자 두 개나 갖고 왔- 아, 앉을 수가 없네. 그렇지. 그렇지. 주원이, 좋아. 주원아, 아우.
오늘, 오늘 주원이야? 오늘 주원이야?
아, 뭐야?
그렇지.
왜 붙여? 저거 왜 붙여?
줘, 줘, 줘. 줘, 줘, 쏘던가. 사이즈. 음, 잘 줬어. 아이고, 씨. 으, 아까비. 야, 속공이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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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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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주원이 할 수 있다. 주원아, 이건 넣어야 돼. 나, 으!
야, 이거.
조금 더 가도 되는데.
성급했나.
응.
아.
아, 정확했는데, 왼발인데. 오, 야야야야, 지우, 지우, 지우. 오.
오늘 욕바지, 욕바지 엄청.
옹아가 뭐라 해? 응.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잘해, 할 수 있어. 그렇지.
어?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렇지. 어우, 공이 막 지금.
이거 몰려있다.
오, 오, 아야.
어, 어.
유주, 유민이 머리만. 응.
또 동우야. 아니, 저한테
동우야, 너 쟤, 쟤한테 이겨야 돼. 손, 나한테 이겨야지.
<laughs> 이겨야지.
응.
동우.
동우야, 엉한데.
아, 웃겨. 어떡하냐.
그렇지.
어우,
오. 그렇지. 뭐 하는 거냐.
끝났다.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
전반 끝났습니다. 와야지.
팔이 너무 아파. 내가 이 봉을 잡고